선명여고 친구들과 함께하는 흡연예방교육 도전 금연골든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마술 공연도 관람을 할 거고요. 또 재미있는 금연 퀴즈 게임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X가 정답입니다. 좋습니다. 우리 필름 친구들의 X가 정답입니다. 하겠습니다. 스피드 퀴즈. 정답 아는 친구는 손 높게 들고 금연이라고 그 오월 삼십일 아깝게 틀렸습니다. 오월 삼십일일 정답입니다. 올라가도록 다시 한번 더 가위 가위바위보. 칠 번 정답 맞추면 칠판 흔들어주세요. 니코틴이 정답입니다. 사 번이 정답입니다. 우리 필름 친구들은 칠십사만 원이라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 번, 삼 번, 이 번이 정답이 되도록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야.